같은 세척기인데 부품이 부식됐다고요? 세제를 잘못 쓰면 이런 일이 생깁니다. 초음파 세척기에서 쓰는 세정제는 크게 산성, 알칼리, 중성 세 가지로 나뉩니다. 각각 성능도 위험성도 완전히 다릅니다. 먼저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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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는 광택이나 산화막 제거에 효과적이죠. 하지만 별표 별표, 알루미늄, 도금 별표 별표엔 치명적입니다. 표면이 부식되거나 얼룩이 남을 수 있어요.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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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는 기름때, 탄화물 제거에 뛰어납니다. 기계 부품엔 좋지만 별표 별표 연성 별표 별표엔 변형이나 탈색을 일으킬 수 있어요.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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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는 다양한 재질에 두루 사용됩니다. 별표 별표, 도금, 유리, 별표 별표 모두 안전하죠. 다만 세정력은 약한 편이라 심한 오염엔 부족할 수 있습니다. 결론은 간단합니다. 세제를 고를 땐 세정력보다 적합성이 더 중요합니다. 부품 재질과 오염 상태에 따라 올바른 세제를 쓰는 것. 그게 초음파 세척의 진짜 시작입니다.